안녕하세요. 미안TV의 비비안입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사연이자 세 번째 당첨자 최도땡씨 핸드폰 끝자리 0627 사연 읽어드릴게요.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꿀피부를 자랑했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여드름이 나더니 20년이 지난 지금도 여드름 고생 중입니다. 엄니랑 같이 피부관리에 덕 좀 보려고 구독했어요. 내 피부 미안, 우리 엄니 피부는 지켜주세요. 효자시네. 자기 피부는 미안한데 엄니 피부를 지켜달래. 근데 내가 볼 때는 본인 피부 지금 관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제품 소개해 드릴게요. 이번에 비비안 픽 제품은 DMCK 아크 앰플. 이 제품이 가는 게 30ml짜리가 두 병이 가거든요. 부지런히 막 쓰셔도 두 달은 쓰세요. 두 달 동안 20년 동안 누적돼 있던 여드름 관리를 하시라고 제가 이거 보내드려요. DMCK는 그 에스테틱 브랜드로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 큰 멀티샵 같은 데 가면 다 입점이 돼 있는 제품이에요. 여드름만 그 관리를 해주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앰플이니까 진정, 보습, 탄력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여드름에 특화된 티 트리나 프로폴리스 성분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DMCK에서 자랑하는 여드름 라인 앰플입니다. 수분 진정을 한 번에 관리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여드름 피부에 사용이 적합하게 최적화되게 만든 제품이에요. 여드름은 보통 보면은 피지가 과잉 분비되고 유수분 밸런스가 안 맞아서 트러블이 계속 바깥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수분 밸런스 주고 피지 조절이 가능하게 하는 그런 케어를 받을 수 있는 앰플입니다. 보통 보면 트러블이 있는 사람들은 자연유래 성분을 많이들 이렇게 살펴보고 구매를 하시거든요. 프랑스에서 인증하는 기관에서 인정한 자연유래 추출물 11가지 추출물이 고농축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앰플이에요. 여드름 피부에 사용해도 되는 피부 테스트까지 완료를 했고요. 여드름 피부에 적합한 앰플입니다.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희 딸아이도 트러블이 났을 땐 꼭 이 DMCK 아크 앰플을 쓰거든요. 근데 가지고 계시다가 더 심해졌을 때 케어 받을 때 써도 되고 늘 사용하셔도 되는 앰플이에요. 꼭 사용해보세요. 사용해보시고 20년 동안 고민하셨던 여드름을 두 달 만에 한번 회복해보시고 저한테 따로 후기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사연입니다. 네 번째.
성함이 지인땡씨고 핸드폰 끝자리가 7848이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취업 준비 시작하게 된 대학생 취준생이에요. 취업 준비를 시작하다 보니 취미생활 하기가 어렵고 돈도 부족해서 자기 자신을 꾸미는 것을 엄청 좋아하던 제가 패션이나 화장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지더라고요. 아우, 나 이거 너무 공감돼. 패션이나 화장은 저의 자존감에 항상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치던 부분 중에 하나였거든요. 더군다나 스트레스 때문인지 얼굴에 없던 트러블도 생기더라고요. 저에게 맞는 스킨과 토너를 써야 할 텐데 여러 개 써볼 수도 없고 트러블이 생기니 외모에 자꾸 신경이 쓰게 되네요. 자존감과 트러블을 두 개 다 잡을 방법이 없을까요? 여기에 딱 최적화된 제품이 있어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지인땡 씨에게 드릴 제품은 브랜드는 쥴레 우레아 아쿠아필 각질 토너. 지금 이게 300ml짜리 대용량으로 가요. 특히나 요즘 같은 날씨에 각질 케어가 안 됐을 때 트러블이 많이 나거든요. 그런데 각질을 제거하는 방법이 화학적인 방법으로는 아하, 바하, 파하, 우레아 이런 성분이 들어있는 것들을 많이 쓰시는데, 물리적으로는 집에서 뭐 스크럽도 하시고 고마주도 해가지고 왜 때밀듯이 밀어내고 이런 방법이 있잖아요. 각질이 많다고 매번 밀 수는 없으니 각질을 제거해주는 성분이 들어있는 토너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피부 모공도 좀 열리고 그 다음 스텝의 제품을 썼을 때 각질 케어가 됐기 때문에 다른 어떤 앰플이나 크림이 들어갔을 때 흡수력이 좋아요. 그래서 그 밑단계, 그 전 단계 과정을 하려면 이런 토너를 써주셔야 되거든요. 각질을 녹여주는 그 중화제 역할을 해주는, 각질을 녹여주고 깎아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화학적 제거 방법의 하나로 앞으로 이걸 써보시거나 다음에 제품을 구매하실 때도 그런 성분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이거를 써주시면 아마 이 안에 각질 제거만 하는 게 아니라 히알루론산, 진짜 수분을 잡아주는 수분 공급의 안방마님이라고 할 수 있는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 토너예요. 그래서 수분도 잡아주고 그 다음에 각질도 제거해주고 1타 쌍피. 이거 너무 이상한가 표현? 너무 시니어스럽지 않아요? 1타 쌍피. 좋네, 좋아. 그래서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라고 제가 이 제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쥴레 센텔라 쥴렌 크림. 이 크림은 지금 보니까 이 지인땡씨가 요즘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 트러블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권해드렸던 그 토너 다음 단에 써야 될 제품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 영양하고 보습, 미백을 또 동시에 또 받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센텔라 아시아티카라는 성분, 병풀 추출물, 그리고 아줄렌이라고 미국이나 유럽에서 굉장히 뜨고 있는 성분이 있어요. 이 성분은 땅에서 나는 사과라는 허브인 캐모마일에서 얻어내는 오일층에서 얻어내는 그 성분으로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순환을 잘 시켜주는 그런 성분이라서 그 병풀 추출물하고 아줄렌이 동시에 들어가 있는 크림이에요. 그래서 피부 보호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열어보시고 놀라실까봐 제가 좀 보여드리는데, 이 아줄렌 성분 자체가 이 컬러예요. 이 보라색 컬러. 시중에서 시판되는 제품 중에서도 이 보라색이나 블루 컬러를 띠고 있는 건 이 아줄렌이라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니까 피부 진정에 효과를 보실 만한 분들은 이 제품을 좀 눈여겨봐 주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면접 전에 피부 컨디션을 최상으로 만들려면 이걸 꼭 꾸준히 써서 피부 결을 만들고 꼭 면접에 취준생 끝내시고 이제 좋은 곳에 취직하시길 바랄게요. 미안TV에서 응원합니다. 내가 써봤더니 좋은 제품 위주로 제가 매칭해서 개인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걸 드리는 거니까 딴지 걸지 마세요.